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치 읽어주는 착한 자식 편집자입니다. 오늘은 항제님이 사정이 있으셔서 저한테 떠맡기고 가셔가지고 오랜만에 제가 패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이 그리우셨죠? 2020년 1월 23일 목요일 패치 첫 번째 어비스 윷놀이 한마당이 오픈됩니다. 2월 5일 수요일까지 윷보석을 모아 홈페이지에서 윷놀이 게임을 진행하고 아이템들을 얻는 이벤트입니다. 설날이라고 이 예쁜 아이들도 출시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두 번째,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먼저 첫 접속 시 윷보석 30개를 증정하고 미니 노티스로 60분 접속 시 집에선 윷보석 9개, PC방에서는 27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1월 27일까지 매일 오후 5시와 오후 8시에 쇼타임이 진행됩니다. 집에선 윷보석 20개 플러스 파라곤 기어 5개, PC방에선 윷보석 40개 플러스 파라곤 기어 10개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매일매일 출석 체크해서 파라곤 카드를 또 준다고 하네요. 아직 파라곤이 없으신 분들 이번 출석 체크 꼭 누리셔야 할 듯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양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역시 영양가 없는 퀘스트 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1월 23일 목요일 패치를 읽어봤는데요. 이번에 파라곤 카드를 하나 더 주는 이벤트를 하니 무조건 참여하시던가 말던가. 그럼 이상 패치 읽어주는 착한 자식 편집자였습니다.